부피가 1세제곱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싹티나무가 그림같이 쌓였습니다. 싹티나무 수를 세어 정육면체 부피를 구하세요. 가 같은 경우는 이게 몇 개가 있어요? 가로로 4개가 있죠. 4개. 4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4개. 그게 몇 줄? 3줄이 있는 거야. 그죠? 그럼 한 층이 4개 곱하기 3개인 12개가 되겠죠? 그게 몇 층이 있어요? 2층이 있는 거야. 2층. 이렇게. 그럼 똑같이 12개가 있을 테니까 24개가 들어가겠죠. 그죠? 이걸 한꺼번에 쓰면 가로로 4개가 있고 그게 3줄이 있으면서 2층이 있겠죠. 그죠? 12개씩 2층이 있으니까 24개가 되는 거야. 이해 가죠? 24개. 근데 한 개가 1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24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죠. 네. 가로로 3개, 세로로 3줄. 그러면 3 곱하기 3에서 9개가 있죠. 한 층이. 그게 몇 층이 있어요? 3층이 있는 거예요. 여기도 9개, 여기도 9개가 있겠죠. 그죠? 그럼 9 곱하기 3에서 27개. 한꺼번에 쓰면 3개 가로로, 세로로 3줄. 그게 몇 층? 3층. 그러면 27개가 됩니다. 그죠? 그게 27개. 그럼 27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